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7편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뵈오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다윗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자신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자신을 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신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이란 성실히 일하고 노력한 대가로 자신의 몫을 받아 그 열매를 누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재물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재물을 자신의 것인 양 여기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또 자녀로 만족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자녀는 사랑스러운 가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들의 가장 대표적인 욕구, 자녀들 자랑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녀 자랑하는 것은 곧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고 자신의 삶을 이기적으로 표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녀를 앞세워 세상 자랑을 삶의 힘과 보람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을 말하죠. 자녀가 우상이 된 사람들을 말합니다. 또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상속하는 일이 악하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지요. 이들의 삶에는 하나님은 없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돈과 자녀와 그리고 돈과 자녀가 섞여 있는 이 상속의 일만 그들의 관심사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이 소위 성공한 삶이라고 꼽는 내용들이 모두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는 돈을 많이 버는 것입니다. 그 돈이 힘과 위력과 자랑과 보람이 될 정도로 많이 갖는 것, 그것이 목적이 되어버린 세상이죠. 그 다음엔 자녀를 자랑할 수 있으면 또 큰 성공의 기준이라 생각합니다. 자녀들이 자랑할 만한 대학을 나오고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얼마나 자랑할 거리가 있는가에 따라 또 인생을 성공했다, 자녀를 잘 키워냈다 하는 보람과 또 자부심을 갖게 되기도 하죠. 거기에 더하여 비즈니스를 대를 이어 자녀들에게 물려주어 그 부와 자랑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고 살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세상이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성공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심지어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성공과 보람거리를 보통 이 정도 바운더리 안에서 자랑하며 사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얼마나 돈 걱정 없이 살게 되었는지를 자랑하죠. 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좋은 대학과 좋은 학벌을 가지고 좋은 직업을 갖게 되었다는 것, 그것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또 자녀들에게 이러저러한 비즈니스나 건물이나 주식을 물려줄 수 있다면 더욱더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물론 재물 얻는 일도 자랑스러운 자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일 수 있죠. 문제는 그것이 삶의 가장 큰 힘이자 자랑이자 의미인 것처럼 사는 것입니다. 다윗은 15절에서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볼 것이라고 말합니다. 의로운 중에 본다는 것을 공동번역에서는 떳떳하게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보기에 이 세 종류의 사람들은 주님 앞에 떳떳할 수 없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는 떳떳하게 주님을 볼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재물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자녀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돈이나 자녀를 자랑하지도 않았고 의지하지도 않았습니다. 얼마나 재산을 남겨서 자손에게 상속한 성공한 아버지인가 하는 것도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관심은, 그리고 다윗의 소원은 의로운 중에 떳떳한 중에 주님의 얼굴을 보는 일이었습니다. 잠자리에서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하고 고백을 합니다. 주의 형상을 보는 것이 다윗의 행복이었죠. 메시지 성경은 14절 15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그 얼굴을 마주하여 볼 것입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마다 주님 모습 그대로 뵙고 지상에서 천국을 맛보며 살 것입니다. 이 땅에는 보이는 나라가 있고 보이지 않는 나라가 있습니다. 보이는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돈에 대한 관심, 자녀에 대한 관심, 또 죽을 때 상속에 관한 관심, 그리고 이 세 가지에 대한 성취, 또 사람들의 인정에 대한 그 마음에 매여서 살죠. 이 땅의 것에 매여 사는 전형적인 모습들입니다. 잘 때도 깰 때도 오직 이 세 가지에 대한 관심과 근심과 계획으로 삶이 가득하죠. 그러나 똑같이 이 세상을 살면서도 다윗처럼 보이지 않는 나라를 보며 자고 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일상을 공유하며 살고 있다 하더라도 그 관심은 보이지 않는 주님의 얼굴을 보는 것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고 깨었을 때 주어진 하루도 주님의 마음과 뜻에서 멀어지지 않기 위해 죄에 매이지 않기 위해, 끌려다니지 않기 위해 살려는 소망으로 자고 일어납니다. 새롭게 보게 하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옷자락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살고 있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사는 사람들이죠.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족하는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재물의 많고 적음에 휘둘리기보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쓸 것을 주실 때 감사와 사명으로 받아 살 수 있는 마음을 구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녀들은 참 감사 제목인 것은 분명하지요. 그러나 그들을 통해 나의 자랑을 삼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이 점점 더 마음이 열리고 눈이 열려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지혜 안에서 자라가는 것을 두고 기뻐하며 소망을 두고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을 기다리고 또 다가올 새해를 기다리는 이유가 있다면 그때는 우리가 조금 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갈까, 그리고 회복할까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우리의 삶이 이끌릴 수 있기를 바라요. 엊그제 아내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작년 7월에 우리 교회 파송을 받아 어느새 8개월이 다 되어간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감사한 일들을 나누었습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 부족한 것도 많고 미숙한 것도 많지만 제 마음에 가장 감사한 일은 아이들도 아내도 저도 지난 한 해만큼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을 더 알아가는 즐거움과 기쁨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에 대해 눈을 뜨게 해주신 것에 감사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아 감사했고, 아이들의 묵상 노트를 보면서 아이들이 주님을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은 것으로 인해 감사했습니다. 무엇보다 아내와 제가 가장 즐거워하는 시간은 다름 아닌 둘이 조용히 말씀을 보고 책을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 안에 깨닫게 해주신 것을 나누는 자리라는 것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내와 함께 주님 안에서 자라가면서 서로 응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일이 가장 값지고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주님을 더 알아가고 싶은 마음으로 인해 그렇게 하루가 기다려지고 내일이 기다려지고 또 한 해 나이 먹는 것이 기다려지고 복으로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고백처럼 이 말씀이 잠잘 때 소망의 기도가 되고 깰 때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주님의 그 얼굴을 마주하여 볼 것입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마다 주님 모습 그대로 뵙고 지상에서 천국을 맛보며 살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를 기뻐하며 마음에 품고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이 성취되되 더 풍성히 성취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로 다윗처럼 주님을 마주하여 보기를 매일같이 소망하게 하시고 깰 때 하나님의 손길과 형상을 발견하여 감사하게 하시고 기대하는 삶, 소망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을 살면서도 날마다 주님이 임재해 주시는 천국을 맛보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마음의 치유와 육신의 치유와 회복을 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케 하시고 고통과 불안과 두려움에서 놓임을 받아 자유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